나는 충분히 스마트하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사개국어 가능자.
내 입에 얘기하기에는 좀 부끄럽다.
스마트시티.
나, 나나나.
알고 보면
스마트한
신박한
잡학사전 알쓰신잡!
와, 나 혼자 온 거야? 아니야? 다른 사람 어디 갔어?
나도 있어.
어, 알베 안녕.
누나 오랜만이다. 안녕하세요.
우리 호세, 네
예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에, 형님 안녕. <laughs>
오늘 근데 어떤 일로 온 거예요?
저희를 왜 여기 부르신 거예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월드 스마트 시티 엑스포를 널리 알리기 위한 알고 보면 스마트한 신박한 잡학사전을 함께하게 된 스마트 박피디입니다.
어, 반갑네요, 피디님.
우와, 반갑습니다.
똑똑.
여러분은 스스로 스마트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나는 충분히 스마트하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저 스마트폰 사용하니까 스마트한 사람 아닌가요?
어, 파이브지.
파이브지.
오, 파이브지. 그럼 오지네, 오지.
저는 아제르바이잔에서 왔고요. 어, 한국에서는 거의 이제 오 년이 됐고 어, 올해 들어서 스물여섯 살 알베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온 김야니라고 합니다.
저는 사개국어 가능자. 그리고 그거 빼고 제가 최근에 또 박사 졸업했고 전임연구원도 했고 아이티 분야 모르는 게 저는 없습니다.
우크라이나에서 나나입니다. 네, 저 한국 온 지 오 년 차도 됐고 아직 한국어 많이 서투르다고 생각해요. 솔직히 말하면. 그러니까 저도 좀 스마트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여러분들이 한국에 살면서 이런 점은 스마트하다고 느낀 적들이 있을까요?
네, 솔직히 말하면 저는 오데사에서 왔던 사람인데 오데사에서 지하철도 없는 도시라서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처음 왔을 때 너무 다 깔끔했고 잘 돼 있으니까 너무 깜짝 놀랐어요. 솔직히 말하면.
아, 뭐니 뭐니 해도 제가 가장 어, 스마트하게 느낀 게 뭐냐면 배달 문화예요. 한국어 못해도 배달 어플 사- 있잖아요. 저 한국말 못해도 직접 전화 안 해도 그냥 one touch screen.
어,
일단 유럽에 그런 것 자체 그런 개념이 없어요.
없잖아요.
바로 계산도 가능하고 이거 얼마나 좋아요.
핸드폰 하나로 다 되는 거잖아요, 어떻게 보면.
그렇죠. 핸드폰 하나로. 저 같은 경우는 애엄마잖아요. 애 둘 있고 일하다가 방송하다가 집안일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일을 해야 되는데 이게
아니, 누나 그냥 팝하기 싫은 거 아니에요? <laughs> 귀찮아서 그런 거 같은데? 저는 무엇보다도 제일 신기한 게 어, 제가 얼마 전에 삼성 병원을 갔어요.
네.
근데 병원에 딱 들어가니까 사람 없는 거예요. 아니, 뭐야, 병원에 왜 사람 없지? 그러다가 보니까 따로 뭐 키오스크 뭐 이렇게 기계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딱 누르고 뭐 신분증 번호하고 또 이제 병원 예약 등록 번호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바로 이제 진단을 받을 수 있어요.
그러니까 기다리는 시간도 보여주고, 왜냐면 병원에서 거의 하루 종일 더 기다리는 사람 많고 더 아파지는 사람도 많으니까 이거 너무 불편하고.
맞아요, 맞아요. 그거 이어서 하자면은 학교에서도 그런 시스템이 있는데 원래 유럽에서 행정실에 가서 말을 하고 신청하고 돈 내고 기다려야 되는데 무슨 서류 뭐 학위증명서나 이런 거 받을 수 있는데 한국에서 학교 가잖아요?
네.
그러면 건물마다 하나 이렇게 뽑을 수 있는 인쇄해주는 기기가 있는데 진짜 대단한 거예요.
다 있어요.
그리고 거기에서 영어도 되고 영문으로도 뽑을 수 있고 한, 한글로도 뽑을 수도 있고 진짜 스마트한 나라인 것 같아요.
나나 이 세대가.
응.
지금까지 여러분들께서 말한 게 바로 모두 스마트시티 기술이에요. 스마트시티 이제 좀 알겠나요?
아, 스마트 시티가 정확하게 뭐죠?
스마트시티는 정보통신 기술을 적용해서 사회 도시의 문제를 해결하고 시민들의 편의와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지속 가능한 도시를 이야기합니다.
저기요, 피디님 지금 외국인이랑 대화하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 지금 너무 어려운 말들이 많이 쓰니까.
이제 본격적으로 스마트시티를 알아가기 위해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어울릴 만한 게임을 하나 준비했습니다. 바로 스마트시티 절대 음감 게임인데요. 우리 다 너무 쉬울 것 같아서 한 단계 level up 해가지고 거꾸로 스마트시티 절대 음감 게임.
Oh my God. 그러니까 거꾸로 하는 거야.
오케이. 자, 티시트 마스 드 알. 아! 아! 다시 다시. 어.
티시트마스, 지, 시트마스, 지시, 마. 아, 잘 살아드려야죠.
디시 트마스, 디시 트마스, 디시 트마스, 디시 트마스, 디시 트마스.
언니, 언니, 제발. 언니만 화났어.
제발.
제가 디시 토마스, 디시 토마스, 디시 토마스, 디시 토마스, 디시 토마스.
첫 회 녹화를 마쳤는데 오늘 소감, 함께한 소감이 어떤가요?
여러분과 같이 있으니까 왠지 행복하고 왠지 나만 혼자 스마트한 줄 알았는데 나름 더 스마트하게 느낄 수 있는 거예요.
누나 혼자 안 맞아서 그래요.
저는 이번 게임을 통해서 스마트 그 말 자체가 충분히 가까이 와닿은 것 같고, 아, 다음에는 이런 게임 안 시켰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우리나라에서 저 금발 여자들 좀 바보라고 했는데 근데 이거 해보니까 좀 저도 좀
저도 되게 재밌었고 한번 맞아서 좀 정신 차렸고 <laughs> 좀 더 스마트해지는 느낌? 네, 되게 재밌었습니다.
이렇게 스마트한 사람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스마트한 이미지로 바꿀 수 있는 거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
알고 보면.
스마트한.
신박한.
잡학사전 알스 신잡!